수지교회 아동부.
해피해피 크리스마스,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Christmas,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해피해피 크리스마스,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Christmas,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해피해피 크리스마스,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크리스마스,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해피해피 크리스마스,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크리스마스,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대림절 네 번째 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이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은 대림절 네 번째 주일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동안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는지, 어떤 일을 하셨는지에 대해 배웠어요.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에 대한 마음이 달라져야 해요. 이 시간 예수님의 탄생을 내가 제일 기뻐하고 축하하길 소망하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말씀을 한번 나눠볼게요. 늦은 밤이었어요. 어느 들녘에서 목자들이 피곤함과 추위 속에서도 밤새 짐승들이 양떼를 해칠까 졸린 눈을 비비며 지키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였어요. 하늘에서 밝은 빛이 내려왔어요. 그 밝은 빛은 목자들을 비췄어요. 천사가 내려온 거예요. 목자들은 깜짝 놀라고 두려워했어요. 곧 천사가 말했어요. 무서워하지 말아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겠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원자가 태어나셨다. 수많은 천사들이 다 함께 찬양했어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중에 평화로다. 천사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어요. 하나님의 피조물인 우리에게 구원자가 오셔서 평화를 주실 것을 선포했어요. 목자들이 서둘러 자리에서 일어나 천사가 말한 곳으로 달려갔어요. 그곳은 누추한 마구간이었어요. 그런데 들어가 보니 천사들이 찬양한 그 구원자가 계셨어요. 갓난아기로 사람의 몸이었지만 빛나는 광채는 분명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이자 세상을 구원하실 오직 한 분, 예수님이었어요. 기쁨과 감사가 가득 찬 목자들은 너나 할 것 없이 요셉과 마리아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자기들에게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갔어요. 이 일이 있기 전 오래전 어느 날이었어요. 동방 박사들이 별을 연구하고 있었을 때였어요. 그때 하늘에서 큰 별을 보게 되었어요. 박사들은 그동안 위대한 인물이 출현할 때는 특별한 별이 나타난다고 믿어왔었어요. 그래서 위대한 사람이 오셨음을 믿고 축하를 위하여 큰 별을 따라 먼 길을 주저없이 떠났어요. 긴 시간이 흘러 큰 별이 멈춰서 가리키는 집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때는 아기가 태어난 지 팔 일째가 되어 할례를 받고 이름을 예수라고 지은 후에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다시 베들레헴으로 돌아가서 쉬고 있었을 때였어요. 박사들은 요셉과 마리아와 함께 있는 아기를 보자 그 아기가 유대의 왕이 될 귀한 분이라는 것을 알아보았어요. 동방의 박사들은 정성껏 준비한 황금, 유향, 몰약을 아기 예수님께 드리고 경배했어요. 세 동방박사는 가장 귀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정성껏 준비해서 그 예물을 아기 예수님께 드렸어요. 예수님께서 환영을 받으신 일은 훗날 사역을 마치실 때쯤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실 때도 있었어요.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사람들은 외쳤어요. 호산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여러분, 여기서 호산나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옵소서 라는 표현이에요. 또한 구원을 구하는 동시에 구원의 은혜를 찬양하고 감격하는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은 이번 성탄절에 예수님께 어떤 선물을 드리고 싶나요? 향유와 옥합, 몰약이 아니더라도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크게 환호하지 않더라도 그것이 무엇이든 예수님을 축하하는 마음으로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으로 드렸으면 좋겠어요. 정성껏 준비한 예물과 충성으로 감사를 드리거나 찬양과 율동과 또 성극과 교회를 아름답게 꾸미는 것까지 모든 것을 아기 예수님께서는 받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모든 이야기가 정확히 담겨 있는 성경 말씀을 읽고 그대로 살고자 노력하는 것도 예수님이 좋아하시는 일이에요. 또한 나보다 어려운 상황에 처한 이웃과 친구를 섬기는 것도 값진 예물이 될 수 있어요. 성탄절은 예수님의 탄생의 의미와는 무관하게 먹고 마시고 즐기고 웃고 떠드는 날이 아니에요. 성탄절은 예수님께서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아 심판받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음에 기뻐하는 날이에요. 성탄절은 죄를 짓고 태어날 수밖에 없는 사람을 위해 독생자를 보내신 하나님과 기꺼이 이 세상에서 희생과 고난받으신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하는 날이에요. 그리고 기쁨과 감사의 날을 나 혼자 누리는 것이 아니라 세상으로 나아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오신 날임을 전할 수 있어야 해요. 그럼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보았던 본문의 말씀을 함께 읽어봅시다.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아기의 몸으로 오셨을 때도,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셨을 때도 많은 사람들이 환영하며 구원의 기쁨을 찬양하고 환영했어요. 이 사건은 예수님께서 받으실 고난의 시작이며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이 열리는 영광스러운 순간을 앞둔 때이기도 했습니다. 그럼 여러분, 마지막으로 성탄절을 잘 보낼 수 있는 방법 세 가지를 소개하고 마치려고 해요. 첫 번째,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고 기뻐해야 돼요. 이보다 여러분 우리에게 더 큰 선물이 있을까요? 잠깐 즐기고 마는 오락이나 장난감이 아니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큰 천국에 가서 영원히 사는 구원의 은혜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리고 기뻐하고 기뻐해야 해요. 두 번째는 예수님의 탄생을 감사하고 감사해야 돼요. 우리는 앞서 예수님께 우리가 드릴 수 있는 많은 것을 들었어요. 여러분, 모두 정성껏 예물을 준비하고 각자 달란트를 통해 충성과 말씀에 순종하며 가족과 이웃을 사랑하는 모습으로 예수님께 내가 이만큼 예수님의 탄생 소식에 기뻐하고 감사하고 있음을 보여드릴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해요. 마지막 세 번째예요. 예수님의 탄생을 전하고 또 전해야 해요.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는 성탄절이에요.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면서 이날을 위해 우리가 갖고 있는 재능과 드릴 수 있는 것들로 예배를 준비하고 목소리를 높여 찬양해야 돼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정말 기뻐하는 것은 우리만 이 안에서 이 기쁨을 누리고 있는 것이 아니라 전하고 또 전해서 한 영혼이라도 더 초대하여 함께 예수님의 탄생을 즐기는 걸 기뻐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를 정말 소중하게 만드셨어요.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만드셨는데 아직 예수님을 몰라 세상 속에서 아파하고 방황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친구들 또한 사랑하세요. 우리 가족과 친구들과 이웃과 함께 구원받고 우리는 천국에 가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탄생을 전하고 그들을 예수님의 기쁜 탄생 소식에 초대함으로써 더욱 따뜻하고 행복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대림절 네 번째 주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경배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그 누구보다 구원자가 오심을 진정으로 기뻐하고 감사한 마음을 가져서 성탄절을 정성껏 준비하게 해주시고 세상에 나가 아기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전하는 우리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언젠가 꼭 교회에서 봅시다. 한 주간 평안하세요. 안녕.